존경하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저는 오늘 우리 신선산 신선정에 올랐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도 한 뵙고 또 건수도 좀 만들고 <laughs> 싶어서 왔습니다. 아이, 많이 춥더만은 다리에 풀린 것 같습니다. 아, 조만간에 봄이 올 것 같은 예감입니다. 저게 왼쪽에 보이는 것이 남암산입니다. 남암산. 우측에 보이는 것이 문수산입니다. 아, 울산의 심장과 허파와 같은 그런 곳이죠. 그리고 삑 둘러서 우리 남구 저 멀리 아마 치술령 같습니다. 저 멀리 뒷산이. 그리고 그 산 앞쪽이 우리 성안동이고 혁신도시. 그리고 앵글을 조금 더 돌리면 이제 무룡산으로 갑니다. 무룡산. 지금 한 한 시 방향, 두 시 방향 정도가 무룡산 정상 같습니다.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여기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저기도 역시 문수산과 같이 우리 울산의 보배죠. 노래도 있습니다. 뭐 우물을 품에 안고 사랑 찾는 무룡산아. 어, 무자가 저게 춤출 무자입니다. 춤출무 용용자. 그렇습니다. 아. <laughs> 밑에 뭐가 뽀지락뽀지락 하길래 뭔가 싶었더만 까치가 왔습니다. 먹을 거 있나 싶었어. 이 까치가 아주 영리하고 똑똑한 새거든. 맛있는 과일은 다 쫓아먹고 우리 농민들이 골칫거리라 하던데. 뭐 그거는 그렇고 일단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저 앞쪽에 한번 보면 어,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린데 여기가 이 서남호수공원입니다. 울산이 공업도시죠. 저 멀리 스팀을 뿜어내지요. 지금 매연이 아닙니다. 스팀입니다. 스팀. 공업도시라는 오명을 벗고 지금 녹지도시로 울산광역시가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낙동강 원수를 저장해 두었다가 각 공장에 공업용수를 공급, 공급하는 곳으로 알고 있, 있는데 예전엔 여기에 철조망이 다 쳐져 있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철조망이 다 걷어지고 이렇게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남구 주민들의 어, 허파와 같은 곳이죠. <laughs> 북구에 가면은 또 박상진 저수지인가 뭐 박상진 호수, 어, 거기도 옛날에 송정 저수지라 했는데 뭐 이름을 또 그래 붙였습니다. 박상진, 독립운동가 박상진. 뭐 이렇게 청낭이 두서 없이 각본 없이 대본 없이 뭐 나오는 대로 이렇게 뭐 얘기했습니다. 아, 참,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남창의 대운산입니다. 대운산. 저기도 명산입니다. 능이도 많이 나고 송이도 많이 나고. <laughs> 예, 울산. 아, 을사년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아, 참 빠뜨, 빠뜨릴 뻔했습니다. 이 좋은 곳에 에, 전망 좋은 산마루에 쉬어갈 수 있는 이 정자를 세워주신 농협중앙회 울산, 울산지역본부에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천팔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농협중앙회 화이팅!